네, 안녕하세요. 인애난원입니다. 오늘은 오월 구일 화요일입니다. 어, 화요일날 이렇게 오늘 열 품종 준비했고요. 또 일 번부터 간단하게 소개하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. 네, 일 번은 어, 중투소심 선경입니다. 그리고 어, 이 번은 반엽 산반녹호이고요. 또 어, 삼 번은 황중투입니다. 그리고 어, 사 번은 주금소심 세홍소입니다. 그리고 오 번은 어, 기하소심 옥녀봉이고요. 그리고 육 번은 황산반입니다. 그리고 칠 번도 황산반이고요. 어, 또 팔 번도 황산반입니다. 그리고 구 번은 어, 설백산반이고요. 또 십 번은 장단엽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열 품종 올려봤고요. 또 일 번부터 가격과 촉수, 뿌리 벌브 건강한지 보여드리면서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. 네, 일 번은 중투소심 선경입니다. 어, 풍만한 화형에 백색의 중투화로 또 소심의 예까지 갖춘 그런 어, 명품이지요. 어, 시간이 지나면서 소멸은 되지만은 끝으로 또 흔적이 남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어, 색감이 이렇게 어, 중토로 이렇게 멋지게 올라오고 있지요. 신화가. 그래서 어, 자라면서 이제 끝으로 그런 흔적을 남깁니다. 그래서 어, 종자목으로 한번 올려봤고요. 어, 촉수는 한 촉에 신화 한 촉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죠. 그래서 어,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에 이 폭은 영 점 육입니다. 그래서 가격은 삼십만 원으로 책정했고요. 또 멋진 중투소심 어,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. 어, 예전에는 인기도 상당히 많고, 어, 그랬습니다. 그래서 어, 종자목으로 한번 들여서 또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 어, 발전도 시켜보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뿌리하고 벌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. 어, 전체적으로 뿌리하고 벌브는 아주 건강합니다. 이렇게 보시면 지금 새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요. 어, 또 신화가 아주 예쁘게 어, 색을 물고 나오고 있죠. 그래서 한번 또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. 어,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.
네, 일 번 중투소심 선경이고요. 가격은 삼십만 원입니다. 네, 이 번은 한엽 산반 녹호입니다. 아, 진청의 잎에 산반과 녹호가 내재된 그런 배불떼기 한엽변으로 어, 엽성도 아주 후육입니다. 또 잎끝이 잘 오가져 있고요. 어, 아, 아주 예쁜 그런, 어, 개체입니다. 보시면은, 어, 이렇게 아니, 신화도 이렇게 아주 예쁘게 올라오고 있죠. 어, 잎끝도 잘 오가져 있고요. 그래서 한번 또 멋지게, 어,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. 이 종자목이고요. 색감도 상당히 예쁩니다. 이렇게 보시면, 예, 안에 이쪽에 조금 한 잎장, 어, 안에 스크래치가 조금 나 있고요. 그 이외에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. 그래서 또 점점 발전도 시켜 보시고 그렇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. 이렇게 신화가 아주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. 그래서 한번 추천드려 보고요. 어, 촉수는 한쪽에 또 이렇게 예쁘게 신화 한촉 올라오고 있고요. 어, 이 길이는, 어, 십 센티미터에 이 폭은 영 점 육입니다. 그래서 가격은, 어, 십오만 원으로 측정했고요. 또 멋진 한엽 산반 놓고 한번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. 이 상당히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. 네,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. 어, 뿌리는 건강합니다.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, 그리고 또 신화가 아주 예쁘게 색을 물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지요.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또 배양해 보십시오. 어, 색감이 상당히 예쁩니다. 전체적으로 녹호 무늬도 잘 들어 있고요. 네, 이 번 한엽 산반 녹호고요. 촉수 한쪽에 신화 한쪽. 그래서 가격은 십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네, 삼 번은 어, 황중투입니다. 진청에 갓을 아주 잘 쓴 그런 황색의 무늬와 잘 어우러져서 있고요. 또 잎도 굉장히 후육입니다. 어, 앞으로 발전을 많이 기대해 볼 만한 그런 개체고요. 또 한번 잘 배양해서 멋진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. 이렇게 보시면 색감도 상당히 예쁩니다. 변도 아주, 어, 이렇게 예쁘고요. 전체적으로, 어, 색감도 아주 잘 발현된 그런 개체입니다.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또 들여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. 어, 촉수는 세 촉입니다. 그리고 밑에 신화가 한 촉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. 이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이 폭은 영 점 칠이고요. 그래서 가격은 십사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또 멋진 황중투 한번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.
네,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. 어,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뿌리 상당히 건강합니다. 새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요. 또 이렇게 예쁘게 신화가 한쪽 올라오고 있죠. 그러면 가을 되면 또 촉수 내촉으로 금방 늘겠지요. 어, 색감이 전체적으로
어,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어, 배양해 보십시오. 음, 예쁜 개체입니다. 삼 번 황중투고요. 촉수 세촉에 신화 한쪽에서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. 네, 사 번은 주금소심 세홍소입니다. 채란 당시 어, 홍화소심으로 캤다가 또 재개화를 하면서 어, 주금소심으로 폐서 등록을 주금소심으로 했고요. 또 대륜의 어, 적공색의 색감이 아주 환상적인 그런 음, 세홍소입니다. 어, 촉수는 두 촉이고요. 신화가 어, 세 촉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시라고 올렸고요. 또 길이는 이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작이 상당히 상작입니다. 그래서 어, 가격은 십삼만 원으로 책정했고요. 또 멋진 작품 만들어서 아주 멋진 그런 어, 주금소심도 한번 피워보고 하십시오. 어, 뿌리하고 벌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. 어, 뿌리하고 벌버는 튼실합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, 그리고 지금 신화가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올라오고 세 촉이 올라오고 있지요. 그래서 작은 상당히 상작입니다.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또 들여서 어, 가을에 촉수도 또 이렇게 어, 많이 늘어나고 하면은 아주 멋진 작품 될 것 같습니다. 사 번 주금소심 세홍소고요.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. 네, 오 번은 기아소심 옥녀봉입니다. 아, 대륜으로 주판과 부판이 모두 연녹색으로 봉심한 소심의 기아의 이해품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어, 또 잎도 어, 중엽의 중수엽이고요. 보시면은 어, 작이 상당히 좋습니다. 이렇게 엽이 상당히 멋지죠. 그래서 한번 또 종자목으로 들여서 어, 멋진 기아도 어, 피워보시고 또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촉수는 세 촉이고요. 또 신화 한 촉에 길이는 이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은 일 점 이입니다. 그래서 가격은 오만 원으로 책정했고요. 또 어, 멋진 기아소심 한번 배양하시면서 어, 예쁘게 꽃도 피워보십시오.
네, 이렇게
분을 털어봤고요. 전체적으로 어, 뿌리하고 벌브는 건강합니다. 이렇게 또 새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요. 또 여기 신화도 이렇게 한쪽 올라오고 있죠. 어, 예전에는 기아가 상당히 인기가 있었는데 요즘은 어, 값이 많이 저렴해졌죠. 그래서 또 꽃도 어, 기아소심도 한번 피워보시고 그렇게 하십시오. 어, 오 번 기하소심 옥녀봉이고요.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. 네, 육 번은 황산반입니다.
니다.
아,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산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져 있고요. 어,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들여서 배양해 보십시오. 어, 전체적으로 잎이 조금씩 잘려져 있고요. 그래서 신화를 받아서 아주 멋지게 또 한번 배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촉수 두 촉에 신화 이렇게 밑에 또 한 촉 올라오고 있고요. 그래서 잎 길이는 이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입니다. 그래서 가격은 칠만 원으로 책정했고요. 또 예쁜 황산반 한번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.
네.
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. 어, 뿌리하고 벌브는 상당히 튼실합니다. 이렇게 전체적으로. 그래서 또, 어, 멋진 황산반 한번 또 종자목으로 들여서 배양해 보십시오. 산반 무늬는 전체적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배양해 보시면서 또 멋지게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. 육 번 황산반이고요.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. 네, 칠 번 황산반입니다. 아, 칠 번은 촉수 세 촉이고요. 또 신화 한 촉입니다. 그리고 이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이 폭은 영 점 칠이고요. 어, 이 개체도 가격은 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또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또 발전도 시켜보시고 그렇게 하십시오. 전체적으로 어, 산반 무늬는 잘 들어 있습니다. 잎장이 조금 잘려져 있고요. 그래서 저렴하게 올렸고요. 어, 한번 또 신화를 받으면서 멋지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. 뿌리 벌브 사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. 어, 뿌리하고 벌브는 상당히 튼실합니다. 이렇게 새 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요. 전체적으로 어, 이렇게 벌브도 아주 튼실합니다. 그래서 또 한번 배양하시면서 또, 어, 신화 받아서 멋지게 한번 또 배양해 보십시오. 어, 칠 번 황산반이고요. 촉수 세 촉에 신화 한 촉 해서 가격은, 어, 칠만 원입니다. 네, 팔 번 황산반이고요. 어, 촉수 한 촉에 신화 한 촉, 그리고 길이는 이십삼 센티미터에 이 폭은, 어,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그래서 가격은 칠만 원이고요. 또, 어, 전체적으로 황산반 무늬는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. 그리고 또 여기도, 어, 무늬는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죠. 그래서 종자목으로 들여서 한번 잘 배양하시면은 또, 어, 예쁘게 아담하게 한번 키워 보십시오. 이 키가 조금 큰데요. 또 신화를 예쁘게 올려서 한번 아담하게 키우면은 산반 무늬는 전체적으로 상당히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. 이 치마 입에도 상당히 예쁘지요. 이렇게 해서 한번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. 네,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. 어, 보시면은 뿌리하고 벌브는 튼실합니다. 또 여기 신화가 하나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. 그래서 어, 무늬는 전체적으로 아주 어, 삼 번 무늬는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 종자목으로 조금 아담, 어, 들여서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. 이 키가 조금 큰데요. 어, 이렇게 입장에 전체적으로 삼 번 무늬가 잘 들어있죠. 그래서 한번 아담하게 배양하셔서 멋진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. 팔 번 황산반이고요. 가격은 팔만 원, 아, 칠만 원입니다.
네, 구 번은 설백산반입니다.
아, 진녹에 설백산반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어, 입엽으로 엽도 굉장히 후육입니다. 그래서 한번 종자목으로 들여서 잘 배양해 보십시오. 어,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있지요. 여기도 보시면은 어, 설백산반 무늬는 잘 들어있습니다. 이게 신화에도 이렇게 음, 전체적으로 무늬는 잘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입엽성이고요. 상당히 어, 또 후육의 그런 개체입니다. 어, 보시면은 조금 빳빳하면서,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들여서 또 요 매촉 만들면 아주 작품 되겠지요. 그래서 음, 설백산반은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. 어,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 있고요. 잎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입니다. 그래서 가격은 칠만 원으로 책정했고요. 또 어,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. 한번 매촉 만들면 어, 아주 어, 예쁠 것 같습니다. 뿌리 벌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.
어, 전체적으로 뿌리는 건강합니다. 새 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요. 또 신화가 이렇게 한쪽 올라오고 있죠. 그래서 어, 한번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무늬는 어, 설백 무늬는 잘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몇 촉 만들어 놓으면 어, 굉장히 아담하면서 예쁠 것 같습니다. 예.
구 번 설백산반이고요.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까지 해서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. 네, 십 번은 장단엽입니다. 진청의 잎에 강엽으로 잔나사지가 어, 잘 깔려져 있고요. 또 배풀떼기에 잎 끝이 아주 잘 오가져 있습니다. 그런 한엽변이고요. 어, 엽성이 상당히 이렇게 한엽변으로 아주 멋집니다. 배풀떼기 그런 한엽변이고요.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한 그런 개체입니다. 보시면 어, 이 끝이 아주 잘 오가져 있죠. 아주 우람하면서 멋진 어, 그런 난입니다. 끝도 잘 오가져 있고 강엽으로 어, 그래서 아주 이, 저 매총 만들면은 아주 작품 될 것 같습니다. 촉수는 두 촉이고요. 또 신화 한 촉, 그렇게 해서 길이는 이십이 센티미터에 이 폭은 일 점 사까지 나옵니다. 굉장히 강엽이죠. 그래서 가격은 어, 십구만 원으로 책정했고요. 또 멋진 장단엽 한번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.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한 그런 개체입니다.
네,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. 어, 뿌리하고 벌브는 건강합니다. 이렇게 또 신화가 하나 이렇게 올라오고 있지요. 자마가. 그래서 어, 굉장히 강엽으로 아주 이것도 잘 오가져 있고, 그래서 어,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. 그래서 한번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. 음, 아주 매총 만들면 정말 작품 될 것 같죠? 어, 촉수는 두 촉의 신화, 어, 자마 한 촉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. 가격은 십구만 원입니다.
네, 이렇게 오늘 열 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. 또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댓글보다는 전화 문자 주시면 빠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화요일도 즐겁고 활기찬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인애난원이었습니다.